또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은행에 가야 한다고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픈데.
이것이 칠십이 세 최영희 할머니의 매달 반복되는 한숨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전국의 은행 지점이 지난 오 년간 무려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도시 중심가에는 아직 은행이 남아있지만 동네 구석구석의 지점들은 하나둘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 부담은 고스란히 거동이 불편한 시니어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은행에 가기 위해 버스를 갈아타고 긴 줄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 계좌도 한 은행에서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지금 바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칠십이 세 최영희 할머니는 매달 통장 정리를 위해 집에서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타고 은행에 갑니다. 퇴직한 공무원이었던 남편의 연금과 약간의 저축으로 검소하게 살아가는 영희 할머니에게 매달 은행을 방문하는 일은 큰 체력적 부담입니다. 오랜 대기 시간과 복잡한 절차는 그녀를 지치게 만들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내가 뭐 돈이 많아서 통장 관리하는 게 아니라 얼마 안 되는 연금이라도 제대로 들어오나 확인해야 하니까 은행 가는 날이면 아침부터 걱정이 돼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픈데.
젊은 세대는 스마트폰 뱅킹으로 쉽게 해결하지만 영희 할머니에게는 또 다른 산입니다. 복잡한 비밀번호, 본인 인증, 보안카드. 한 번 실수할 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가 이리 복잡해. 비밀번호는 또 뭐고, 인증서는 또 뭐야. 손주한테 물어볼까 해도 바쁜데 어떻게 자꾸 물어봐. 그냥 은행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영희 할머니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 등 여러 은행의 계좌를 가진 이명순 할머니는 각각의 은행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에 시간과 체력을 소모합니다. 그리고 김창수 어르신은 은행 파산에 대한 막연한 불안으로 큰 금액의 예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이런 상황은 비단 이 어르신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행 지점은 점점 줄어들고 디지털 금융은 더욱 복잡해지는 가운데 많은 시니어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시행될 은행 대리점 제도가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집 근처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다른 은행의 업무를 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 계좌를 가진 분이 가까운 우체국에서 입금, 출금, 송금 등의 기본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전국의 우체국 삼천사백구십오 개, 농협 지점 천백십팔 개가 있어 은행 지점보다 훨씬 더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은행 지점이 부족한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입니다. 영희 할머니는 이 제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신분증만 챙겨가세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이면 됩니다. 둘째, 집에서 가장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을 방문하세요. 창구에서 국민은행 계좌에서 업무를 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셋째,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제시하고 원하는 업무를 처리하세요. 입금, 출금, 이체, 잔액 조회 등 기본적인 은행 업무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최영희 할머니는 이 제도를 통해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우체국에서 국민은행 업무를 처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은행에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
우체국이 집 바로 앞에 있었는데 거기서 내 통장 일을 볼 수 있다니 정말 편해요. 허리 아픈 것도 걱정 없고 시간도 절약되고 세상 참 좋아졌네요.
물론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 개인정보가 안전할까? 모든 은행 업무를 다 볼 수 있을까? 개인정보는 백 퍼센트 안전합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는 금융위원회의 엄격한 보안 규정 하에 운영되며 우체국과 농협의 전산망은 은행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가 노출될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모든 업무를 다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출 상담이나 신규 통장 개설, 보험 가입 같은 복잡한 업무는 여전히 해당 은행을 직접 방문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니어분들이 가장 자주 이용하는 입출금, 송금, 잔액 조회 같은 기본 업무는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수수료도 걱정하지 마세요. 은행 대리점에서 처리하는 업무는 기존 은행과 동일한 수수료가 적용됩니다. 추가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정미선 할머니는 이 제도를 알게 된 후 얼마나 편리해졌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한 달에 한 번 은행 가는 날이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하루 일과가 다 망가지는 느낌이었죠. 이제는 아침 산책하면서 우체국에 들러 오 분 만에 통장 정리하고 오니까 정말 편해요. 다른 어르신들도 다 알면 좋겠어요.
이 제도는 이미 시행 중입니다. 지금 당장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을 방문해서 이용해 보세요. 번거로웠던 은행 업무가 얼마나 간편해지는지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명순 할머니는 요즘 통장 관리가 너무 복잡해졌다고 한숨을 내쉽니다. 국민은행의 연금 통장, 신한은행의 적금, 농협의 또 다른 예금 통장까지 각각의 은행을 일일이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의 말입니다.
통장이 여러 개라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은행에 가요.
월요일엔 국민은행, 수요일엔 신한은행, 금요일엔 농협. 그러다 보니 일주일 내내 은행 다니는 것 같아요. 이러려고 노후를 준비했나 싶을 때가 있어요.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금융위원회에서 오프라인 오픈뱅킹 제도를 추진 중입니다. 현재 금융업계와 긴밀히 협의 중이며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시범 서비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한 은행에서 다른 모든 은행의 계좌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오프라인 오픈 뱅킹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자신이 주로 이용하는 한 은행에서 다른 은행의 계좌 잔액을 확인하고 입출금 및 이체까지 모두 처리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마치 여러 통장을 하나로 합친 것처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모바일에서는 오픈 뱅킹 서비스가 활발히 이용되고 있지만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시니어들은 그 혜택을 누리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금융당국은 창구에서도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프라인 오픈 뱅킹을 준비 중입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이명순 할머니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매우 간단합니다. 첫째, 자주 이용하는 한 은행을 주 거래은행으로 정하게 됩니다. 이명순 할머니의 경우 집에서 가장 가까운 국민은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주 거래은행을 방문해 오프라인 오픈뱅킹 서비스를 신청하게 됩니다. 이때 다른 은행 통장과 신분증을 함께 가져가야 합니다. 셋째, 신청 완료 후에는 국민은행 창구에서 신한은행 계좌 잔액을 확인하고 싶어요. 또는 농협 계좌에서 출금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모든 업무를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시간과 체력 절약입니다. 매주 여러 은행을 방문할 필요 없이 한 은행만 방문해도 모든 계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체력 소모가 크게 줄어든다는 점이 큰 혜택이 될 것입니다. 금융위원회 관계자는 오프라인 오픈 뱅킹은 특히 고령층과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라고 설명합니다. 은행 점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금융 접근성을 높이고 어르신들의 금융 생활 편의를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이명순 할머니의 금융 생활은 이렇게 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은 여러 은행을 다니느라 일주일이 다 망가지는데 이 제도가 시행되면 국민은행 한 번만 가도 될 것 같아요. 다른 날은 손주들 만나러 가거나 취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통장을 관리하는 데 쓰는 시간이 일주일에서 삼십 분으로 줄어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 통장 비밀번호를 여러 은행에서 알게 되면 안전할까요?
라는 걱정이 들 수 있습니다. 이 점도 걱정하지 마세요. 오프라인 오픈 뱅킹은 금융결제원의 공동 시스템을 통해 운영될 예정이며 모든 정보는 암호화되어 처리됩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될 위험은 없으며 기존 은행 업무와 동일한 수준의 보안이 유지될 것입니다. 수수료 역시 합리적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기본 조회는 무료로 이체 시에만 일반 은행 업무와 동일한 수수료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은행에서 다른 은행 업무를 본다고 해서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제도가 가져올 또 하나의 장점은 통합적인 자산 관리입니다. 여러 은행에 분산된 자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더 효율적인 자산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어떤 계좌에 얼마가 있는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 더 이상 계좌 잔액을 일일이 확인하느라 헷갈릴 일도 없습니다. 박정호 어르신은 이 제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여러 은행에 예금을 나눠 넣었는데 나중에는 어디에 얼마가 있는지 헷갈려서 답답했어요. 이 제도가 시행되면 우리 은행에서 모든 계좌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 관리가 쉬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은행에 갈 필요가 없으니 교통비도 아끼고 시간도 절약되고 일석이조가 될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 오픈 뱅킹 제도는 아직 시행 전이지만 많은 시니어들이 기다리고 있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금융당국과 은행들은 이 서비스가 특히 고령층에게 큰 혜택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범 서비스를 거쳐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김창수 어르신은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을 어느 은행에 맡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해외 은행들이 파산했다는 뉴스를 본 후 국내 은행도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평생 모은 돈인데 은행이 갑자기 문을 닫으면 어떡하나 걱정이 돼요. 예금 보호를 오천만 원까지만 해준다고 하던데 그럼 나머지는 다 날리는 건가요?
이런 걱정은 최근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예금자 보호법에 따른 보호 한도는 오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금융당국은 물가 상승과 금융 환경 변화를 고려해 이 한도를 일억 원으로 상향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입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중에 관련 법 개정이 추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무엇일까요? 이 법은 은행이나 금융회사가 파산했을 때 예금자의 돈을 보호해주는 제도입니다. 예금보험공사가 운영하며 만약 은행이 문을 닫더라도 법으로 정한 한도 내에서는 예금을 전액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김창수 어르신이 현재 예금자 보호 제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현재 예금 보호 한도는 오천만 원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는 한 은행당 한도입니다. 만약 퇴직금이 오천만 원 이상이라면 여러 은행에 나눠 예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금융상품 가입 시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되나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모든 금융상품이 보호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셋째, 은행별 예금 합계액을 확인하세요. 같은 은행 내에서 여러 계좌를 가지고 있다면 그 합계가 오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창수 어르신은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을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그는 금융상담사의 조언에 따라 다음과 같이 예금을 나눴습니다.
우리은행에 오천만 원, 국민은행에 오천만 원, 농협에 이천만 원으로 나눠서 예금했어요.
이렇게 하면 세 은행 모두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 있으니 한 은행이 문제가 생겨도 모든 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이것이 바로 예금자 보호법의 핵심 장점입니다. 여러 은행에 분산 예금하면 각 은행마다 오천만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더 큰 금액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 예금과 적금, 씨엠에이, 원금이 보장되는 금융상품은 보호되지만 주식, 펀드, 채권, 비트코인 같은 투자 상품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투자 상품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이 제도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적금을 한 은행에 칠천만 원 넣고 있었는데 예금자 보호 한도를 알고 나서 오천만 원은 그대로 두고 이천만 원은 다른 은행으로 옮겼어요. 관리하기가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예금자 보호에는 특별한 신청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은행이 파산하면 예금보험공사가 자동으로 보호 한도 내에서 예금을 지급합니다. 단, 본인의 예금이 보호 한도 내에 있는지 평소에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어떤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헷갈린다면 금융상품 가입 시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 대상인가요? 라고 반드시 물어보세요. 금융기관은 이에 대해 정확하게 답변해 줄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나 전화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느껴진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김창수 어르신은 예금 보호 한도가 향후 상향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대감을 표현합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기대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두 개 은행에만 나눠 넣어도 되니 관리하기가 더 편해질 것 같아요. 나이 들수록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금융위원회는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이 특히 고령층의 금융자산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도 상향은 은퇴 후 목돈을 관리하는 시니어들에게 더 큰 안전망을 제공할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오천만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점, 여러 은행에 분산하면 더 큰 금액도 모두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예금 보호 한도 상향에 대한 뉴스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현재 시행 중인 제도은행 대리점 제도와 금융당국이 추진 중인 두 가지 제도는 서로 연결되어 시니어들의 금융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최영희 할머니와 다른 어르신들이 이러한 제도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기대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영희 할머니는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세 곳에 각각 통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세 은행을 일일이 방문해야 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제는 집 앞 우체국에서 국민은행 통장 잔액도 확인하고 연금도 찾아요. 큰 예금은 오천만 원씩 나눠서 각 은행에 예치했고요. 나중에 오프라인 오픈 뱅킹이 시행되면 한 은행에서 모든 계좌를 관리할 수 있다니 정말 기대돼요. 예금자 보호 한도도 일억 원으로 올라간다면 관리가 더 편해질 것 같고요. 금융생활이 점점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현재 시행 중인 제도와 앞으로 시행될 제도를 조합하면 시니어들의 금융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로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은행 업무를 보고 향후 시행될 오프라인 오픈 뱅킹으로 한 은행에서 모든 계좌를 관리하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상향되면 더 큰 금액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변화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특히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에게 더 큰 혜택을 줍니다. 은행 지점이 적은 지방 소도시나 농어촌에서는 은행을 방문하기 위해 장거리 이동이 필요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대부분의 마을에 있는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되었죠. 강원도 산골 마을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마을에선 은행 가려면 버스 타고 읍내까지 나가야 했어요. 왕복 세 시간이 걸리니 하루가 다 가버려요. 이제는 마을 우체국에서 다 해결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체국장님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은행보다 더 편해요.
세 가지 제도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팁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집 주변의 우체국과 농협 위치를 미리 파악해 두세요. 은행 대리점 제도를 통해 갑자기 현금이 필요하거나 급한 송금이 있을 때 은행까지 가지 않고도 가까운 곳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금자 보호를 최대화하기 위해 자산을 적절히 분산하세요. 총 예금액이 오천만 원 이상이라면 여러 은행에 나눠 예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한 은행당 오천만 원 이내로 관리하면 모든 예금을 보호받을 수 있으며 향후 보호 한도가 상향되면 더 적은 수의 은행으로도 관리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셋째, 오프라인 오픈 뱅킹이 시행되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주 거래 은행을 미리 생각해 두세요. 집에서 가장 가깝거나 자주 가는 시장이나 병원 근처에 있는 은행이 좋습니다. 이 은행을 중심으로 오프라인 오픈 뱅킹을 신청하면 다른 은행 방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매달 정기적으로 자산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현재는 각 은행을 방문해야 하지만 오프라인 오픈 뱅킹이 시행되면 한 은행에서 모든 계좌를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월 일 회 정도 전체 자산을 점검하는 것이 더욱 쉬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제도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가입비나 유지비가 없으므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영희 할머니는 은행 대리점 제도를 활용하면서 금융 생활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는 은행 갈 일이 많이 줄었어요. 집 앞 우체국에서 대부분의 일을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오프라인 오픈뱅킹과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까지 시행되면 더 편리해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여유 시간이 생겨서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취미 생활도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은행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시간이 이제는 즐거운 시간으로 바뀌었죠.
이것이 바로 새로운 금융 제도가 가져다준 또 가져다줄 변화입니다. 단순히 금융 업무의 편리함을 넘어 시니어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여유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것이죠. 은행 대리점 제도는 이미 시행 중이며 오프라인 오픈 뱅킹은 금융당국에서 적극 추진 중으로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시범 서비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상향 역시 이천이십오 년 중에 관련 법 개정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시니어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과 그에 대한 답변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체국에서 은행 업무를 볼 때 수수료가 더 비싼가요?
아닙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를 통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은행 업무를 볼 때도 수수료는 해당 은행과 동일합니다. 추가 비용은 전혀 없으니 안심하세요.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도 우체국에서 찾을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연금이 입금되는 은행 계좌가 등록되어 있다면 가까운 우체국에서 연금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연금 지급일에 은행이 붐비는 것을 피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현재 예금자 보호 한도는 얼마인가요?
현재 예금자 보호 한도는 오천만 원입니다.
한 금융회사당 오천만 원까지 보호되므로 여러 은행에 분산 예치하면 더 큰 금액도 모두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에서는 물가 상승과 금융 환경 변화를 고려해 보호 한도를 일억 원으로 상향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예금자 보호는 자동으로 되나요? 아니면 따로 신청해야 하나요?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은행이 파산하는 경우 예금보험공사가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자동으로 예금을 지급합니다. 다만 본인의 예금이 보호 대상 상품인지 한도 내에 있는지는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프라인 오픈 뱅킹은 언제부터 시행되나요?
오프라인 오픈 뱅킹은 현재 금융당국에서 추진 중인 제도로 아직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시범 서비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시행되면 한 은행에서 다른 모든 은행의 계좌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 뱅킹을 전혀 사용할 줄 모르는데 이 제도들을 이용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는 모두 디지털 기기 없이 우체국이나 농협 창구에서 직원의 도움을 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오픈 뱅킹 역시 시행되면 은행 창구에서 직원의 도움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디지털 금융에 익숙하지 않은 시니어분들을 위해 마련되는 제도들입니다.
큰 금액을 여러 은행에 나눠 예금하는 것이 정말 안전한가요?
네, 매우 안전합니다. 각 은행마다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므로 여러 은행에 분산 예치하면 총 예금액이 오천만 원을 초과하더라도 모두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국가가 법으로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최영희 할머니는 이제 금융 생활에 대한 걱정 없이 더 여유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때는 은행 가는 날이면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쳤지만 이제는 금융 업무에 쏟는 시간과 노력이 크게 줄었습니다.
은행 대리점 제도 덕분에 우체국에서 쉽게 은행 업무를 볼 수 있어 정말 좋아요. 앞으로 오프라인 오픈 뱅킹이 시행되고 예금자 보호 한도도 높아진다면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금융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나이 들수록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는데 이런 제도들 덕분에 정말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정미선 할머니, 이명순 할머니, 김창수 어르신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현재 시행 중인 제도를 활용하며 앞으로 시행될 제도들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기술은 발전하고 세상은 빠르게 변하지만 이제 시니어분들도 그 혜택을 똑같이 누릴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제도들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재 시행 중인 은행 대리점 제도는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을 방문해 문의하시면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보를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과도 나눠주세요. 함께 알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은행이 멀어도 디지털 금융이 어려워도 큰 돈을 관리하는 게 불안해도 이제는 괜찮습니다. 현재 시행 중인 제도와 앞으로 시행될 제도들의 혜택을 누리며 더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 생활을 시작하세요. 최영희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금융의 걱정에서 벗어나 진정한 황금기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제도는 적극 활용하시고 새로운 제도들의 소식에도 관심을 가져 더 나은 금융 생활을 준비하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